대머리 여기 있었는데 저쪽이구나. 그걸 어떻게 들어가? 자, 여기서 궁극기 공포. 그렇지! 이거야! 이걸 노렸어 임마. 그렇지! 이 맛이지! <laughs> 봤냐? 이게 헤카림 임마. 한방! 중요할 때 한방. 가봅시다. 상대편 정글 대머리 소세지 가 있기 때문에 빨간 칼을 들었어요. 빨간 칼은 정말 좋은 칼입니다. 이거 뭐지? 어디가? 얘들아 어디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얘들아! 거기 맞아? 어?
Sa Elsa Tiribi.
어? 어? <laughs> 야, 뭐야? 저걸 왜 성공해? 이거 들어올라 그럴 거거든? 잘가 사일러스. <laughs> 아, 병신. <laughs>
퍼스트 블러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이거 개그게임 맞죠? 아, 유머러스하네요. 아, 즐겁고요. 일단 인생이 즐겁다. top이, 미드가 이렇게 먹고 시작. 야, 블라디미르가 암흑의 인장에 장화 시작이야. 미드 이거 무조건이에요. 이겼습니다. 안 그래도 제드가 블라디 잡기 어려운데 상당히 좋죠. 여기까지 끌고 와가지고 Q로 잡아주면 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죠? top gank을 가려고 그랬더니 트린다메가 알아서 잡아버렸어요. 와우! 이러면 더 천천히 해도 되죠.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뭡니까? 내가 노력해서 이기는 것보다 우리 팀의 등골에 빨대를 딱 꼽아가지고 무난하게 버스 타는 걸 제일 좋아하죠, 제가. 왠지 실현 가능성이 보이고 있어요. 저 아직 4렙 아닙니다. 4렙 찍고 가야 돼요. top dive 그냥 쳐도 되겠는데 이거? 리신이 혹시나 돌아서 top gank을 온다 그러면 리신 죽은 거예요. 어쭈! 아주 건방지기 짝이 없지. 이 리신은 죽었어요. 짜하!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안에 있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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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선생님들! 그거밖에 안 되십니까? 가자. 나 왔거든? 상대 나 뭔지 모름. 이제 안. 리신부터 잡으시면 돼요. 깔끔하게 처리했고요. 그 다음에 사일러스 잡아주면 되죠. 뒤로 밉니다. 그래야 사일러스가 우리 팀 못 죽여요. 그렇죠! 아, 벌써 게임이 터져버리는 소리가 들리고요. 사일러스. 아, 030! 안녕하세요. 헤카림이라고 해요. 피갱 나쁘지 않고요. 블라디 살았죠. 살았으면 됐어요. 그 와중에 리신 저기 들어갔네. 쟤도 궁 빠졌는데 이렇게 깝치는 거 맞아요?
아하, 다 왔네. 야씨, 저건 뭐 트린 솔kill이고. 잡았고. 레모나 잡아줘. 그렇지. 야, 오나야, 너 그거 뇌절이야 임마. <laughs> 야, 너네 bottom이 잘하는 거지 상체가 잘하는 게 아니거든. 강타 없어. 막아줘.
평화가 함께하시길.
견제 좀. 상대 bottom 다 올라왔어요. 근데 이거 위험한데? 가라 블라디미르. 블라디미르의 견제 어마어마하고요. 그냥 바로 뭉켜서 견제해버리네. 무서운 친구야. 아! 아! 대머리 여기 있었는데? 저쪽이구나.
라스리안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걸 어떻게 들어가? 자, 여기서 궁극기 공포. 그렇지! 이거야! 이걸 노렸어 임마! 그렇지! 이 맛이지! <laughs> 봤냐? 이게 헤카림 임마! 한방! 중요할 때 한방! 이건 가주긴 해야 됨. 내 블루 스틸은 못 참아. 물론 나도 상대 거 빼먹으면 되긴 하는데 일단 블라디 왔거든요. 블라디 와서 싸우면 무조건 이겨요. 블라디 저거 나왔고. 아이고, 이거는 위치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징크스님 위치가 이상하신데?
흔들리지 라스리안 온디.
쉴드 좀! 야, 이거 나 왜 다 보여?
평화가 함께하시길.
뭐야? 왜 보임?
사 엘라 사 티리.
아니 근데 아, 이거 bottom 진짜 좀 그런데 너무 못하는데? 상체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도 이렇게 밀린다는 건 좀 에바거든요. 트린 유차 켜졌고. 근데 유차 켜진 뭐해?
집중하세요.
레오나인데 상대가 너무 들어가는 거 아니야 이거?
사 엘라 사 티리.
와, 그래도 잡았다. 살았다.
흔들리지 마라.
쉴드 켜져가지고. 어우, 블라디 뭐야?
적을
블라디 개잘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은 거 좀 아쉽네요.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일단 치감까지만 올리고 그 다음에 중고 갈게요. 리신이 킬을 계속 먹고 있기 때문에 사일러스 이거 못 참죠. 무조건 밀라 그럴 거야.
사일러스 돌진기도 빠졌죠? 자, 무조건 잡았어요. 공 좀 아깝다. 근데 그래도 경험치 먹고 라인도 먹었으니까 무조건 이득이에요. 대머리가 어딘지 모르겠네. 대머리 위치 굉장히 중요한데 일단 트린이 있으니까 한번 믿고 시야만 보고 있어요. 대머리 여기.
평화가 함께하시. 가엔나 티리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트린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트린 궁 뺏겨서 못 잡았어 이거. 좆된 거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아무리 봐도 좆된 거 같은데 지금?
적이 미쳐
내 궁 뺏겼고 일단 트린 궁 안 뺏긴 게 다행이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사 엘레사 티리비.
이거 왔다.
흔들리지 말아요.
용 먹어야 되는데 이거 또 먹히는 건 좀 크거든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일단 속박 빠졌고. 그래, 차라리 리신 노리자.
라스리안 온디.
리신 발로 까고. 오케이, 생존.
더블
오케이, 나이스. 한타 잘했다. 야, 블라디 뭐야?
트리플 킬.
개잘 들어갔네 한타. 예예. 에이, 라이 자식아 평따. <laughs> 오케이, 그렇지. 한타 우리가 이기지. 조합이 이건데 한타까지 지면 안 되거든요. 블라디궁 개대박. 리신이 방금 트롤했어요. 리신 그대로 거기서 그냥 뒤졌으면 되는 건데 굳이 가가지고 같이 죽어줬어. 와, 한타 지렸다.
흔들리지 말아요.
가자.
가엔나.
야, 리신 노려. 대머리 새끼. 대머리부터 대머리부터 대머리 잘랐죠? 그렇죠?
평화가 함께하시길.
그 다음에 여기서 스타를 물어주지 않습니다. 칼 물어주세요. 그냥 불멸 켜졌고요. 따라들어서 얘 마무리할게. 레오나.
Triple kill.
야, 일로와. 니네 한타 안돼 우리한테. 리신도 자꾸 뇌절할래? 아, 그렇지! 리신 자꾸 뇌절해. 뒤질라고. 근데 우리 딜러 없는데 가능하냐? 아, 트린이 딜러지? <laughs> 방금은 징크스가 스타 딱 뛰었을 때 그거 못 잡았으면 내가 걸로 갔어야 되는데 그거 잡아가지고 안 가도 됐죠. 나이스 씁니다. 좋아요 전투. 스테락이 그렇게까지 지금 헤카림한테 엄청 좋지가 않아요. 자, 들어갑니다. 여기서는 대머리를 항상 물어주는 거에 주의를 하세요. 야, 공포 때리고요. 다 잡았죠 이거? 야, 대머리! 야, 대머리 자꾸 뇌절한다! 대머리야! 그렇게 뇌절하면 너네 게임 못 이겨요!
처치했습니다.
허허, 대머리님. 그런 뇌절 아주 좋습니다. 혹시 저희 팀이세요? 게임의 긴박감을 위해서 저렇게 해준 거지. 스타 못 오게 견제만 해주면 돼요. 이거 잡았어요. 자, 미덕집입니다. 상대 못 맞거든요 이거.
아, 개 아프네 씨. 뭐야, 블라디 어디 갔어? 버그 아님?
제압되었습니다.
뒤로 밀어주고요. 오케이, 바이바이 까지는 못 맞췄지만 이 정도도 나빠요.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씨발 저놈의 원딜러 하는 게 뭐야 도대체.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방금 딜러들 뇌절 좀 시게 했네요. 나 거기 따라 들어갔다 같이 죽었어. 기분 좀 안 좋고요. 마음에 안 들고요. 리신이 우리를 위해 마련한 기회잖아. 뇌절하지 마. 트타 존나 세요 지금. 하지만 그 트타도 씹어먹는 우리의 트린다미어. 트린다미어가 있죠. 나 곧 나오는데. 근데 아까도 나 궁 있었으면 트타 잡을만 했는데. 어? 걸렸고, 하지만 대머리 오고 트타 빤스는 했고요. 이거 안 죽죠. 궁 있으니까 트린다미어. 빨리 갑니다 일단. 전투 중, 전투 중, 전투 중. 할만해요. 무조건 이겼어요. 헤카림 뒤로 합류. 헤카림이 제일 잘하는 거 뭡니까? 바로 뒤치기죠. 엉덩이 때리러 간다. 트리스티다. 어디 갔냐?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카르마 왜 죽었냐? 상대 이쪽에 다 있거든요. 저거 믿고 방금 깝친 거예요 제가. 오케이, 상대 리신이 먹었고. 나 빨강 다 안 쓸 생각했어 처음부터. Top 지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지원 왜감? 미드 지원, 미드 지원. 지금 죽어요. 지금 죽어요. 살려줘 빨리.
평화가
뛰어 블라디미르. 앞점프하면 죽어야지 간다 새끼야. 일로와. 너도 같이 가는 거야 알겠어? 꺼져 임마. 헤카림 공포에 걸리면 움직일 수가 없다고. 레오나 삶을 포기했구나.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드 억지 가자고. 게임 끝낼 수 있지 않을까? 3명 잡았는데. 가자 이 숟가락들아. 끌어들임 이지랄하고 있네. 아 근데 잘했어. 가인 있었으니까 저렇게 한 거긴 한데 잘했죠 결과적으로. 여기까지만 하겠다고 그냥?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트리나? 압박 좀 더 해봐도 괜찮지 않았을까? 여기까지 하자. 뇌절이야. 뭐야? 빠연. 이거 근데 굳이 미드 밀 필요 있나요? top 이렇게 가져오면 안 되나? 블라디미르 돌진? 이거 이득 볼 거 하나도 없는데. Bottom 밀자. 굳이 우리가 미드를 뚫어줄 필요가 없어요. 여기 뭐 가서 뭐하게. 자, 물렸죠. 하지만 여기서 궁극기로 공포 한번 빼주고 뒤로 빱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그 다음에 트타를 물어주면 돼요. 트타야, 네가 아무리 세도 나는 헤카림이고 너는 트타야 임마. 네가 앞으로 돌진하면 뭐 할 건데? 앞점프하는 원딜러들은 다 죽어야 된다. 건방지기 짝이었구만. 죽어 리신. 나 물방 지금 200이야. 210. 일로와 제드.
Triple kill.
트리플 킬. 야 뒤로 가있어, 뒤로 가있어, 뒤로 가있어. 아이고 트! 죽여.
Quadra kill.
Quadra kill. 아, 사일러스 어디 갔어요? Pentakill 줘요.
Pentakill 줘. 여기 있다. 들어가. Pentakill 먹고 오세요. 예. <laughs> Pentakill! 끝냅시다.
적의 억제기를
야, 근데 이번 판은 진짜 좀 쫄깃쫄깃했다. 이번 판 진짜 질만했어요. 중반에 리신 뇌절만 안 했어도 졌을걸 그냥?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블라디 그 엄청 개간지나는 그 블라디 궁만 아니었어도 졌음. 좋네요. 그래도 저는 1인분 이상은 한 것 같아요.
소환사 한 명의 게임.
Bottom이 좀 못했지. 만약에 저한테 명예를 줄 수 있었다면 저는 리신한테 명예를 줬을 거예요. 리신이랑 사일러스 둘이 게임을 다 말아먹었으니까. 잘 하다가 그대로 뇌절. 그래서 이겼죠? 좋습니다. 딜량 자체도 나쁘진 않아요. 그냥 무난무난했고요. 탱량몬 당연히 뭐 이것도 무난하죠. 회복량 블라디가 당연히 1등이고. 좋습니다. 무난한 한 판이었네요. 끝내도록 할게요.